내비 따라 성경 읽기 포인트 욥기 1장부터 5장까지 말씀.
욥기는 족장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진 책이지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스토리와는 직접 관계가 없으므로 따로 읽습니다.
신앙의 본질을 철학적으로 심오하게 정돈한 욥기는 신인관계의 중요한 원리들을 주제로 다룹니다.
욥은 당시 동방의 거부였음에도 흠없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욥의 신앙을 사탄에게 자랑하시자 하나님의 허락 주권 아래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 고통이 옵니다.
욥 같은 신앙의 거인도 인과응보, 즉 심은 대로 거둔다는 원리에 입각해 하나님을 믿었기에 신앙이 더 성장해야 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 증거는 자녀들이 모여 잔치를 벌인 그 다음 날 혹시 자녀들이 범죄했을까봐 자녀 수대로 번제를 드린 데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욥의 신앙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신앙이고 사탄이 볼 때는 대가를 바라는 신앙입니다.
이방 종교의 핵심인 기복적 신앙의 정곡을 건드립니다.
그렇지만 욥은 이어지는 시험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욥의 세 친구가 등장해 순차적으로 세 번의 논쟁을 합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털어놓지만 엘리바스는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징벌이 임했으니 하나님을 의뢰하라고 종용합니다.
고난이 죄의 결과라고 보는 사고와 자기 경험에 근거한 논리로 욥을 정죄하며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욥기 6장에서 다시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